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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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Girl, you're looking so fine. Sending them shivers right up and down my spine. When I check that Snapchat, girl, I took a step back. Booty so big, well, you know I'm about to cap that. Cap that, cap that, cap that.
Hey, baby.
Yeah.
Are you available for some hot chat?
Ooh, girl, you're looking so good. Didn't know there was a girl like you up in the neighborhood.
여러분 안녕하세요. 훼사원입니다. 이 레이는 윤순님 레이입니다. 윤순님이 작년에 구입해가지고 일 년 동안 잘 타고 다니다가 요즘에 그랜저를 사갖고 지금 그랜저 타고 나가 있는데 <laughs> 요거를 좀 잘 안 타요. 그래서 놀랍게도 저번에 실내 청소한 상태 그대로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돼가고 있는데 놀랍게도 기름도 없더라고요. 이 기름 경고등 뜬 걸 한 한 달 전에 본 것 같은데 굉장히 놀랍게도 지금 기름 경고등이 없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를 팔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어차피 잘 안 타고 좀 있으면 윤순님 일종 보통도 딸 것이고 제 렉스턴 스포츠 수동도 운행을 할 수가 있는데 <laughs> 어떻게 처분을 할까 고민을 하고 있던 와중에 이 차를 떠내보내야 될 일이 생겼습니다. 저희가 요즘에 유튜브 말고 영상 쪽으로 좀 일을 하나 시작을 한 게 있는데 촬영차가 한 대가 필요하더라고요. 카메라랑 삼각대랑 조명이랑 이런 거 싣고 다닐 차가 필요한데 요게 딱이겠더라고. 저도 레이를 한동안 타고 다녀봤지만 요 레이가 적재 공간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뒷좌석 이 열을 이렇게 접으면은 제 거 렉스턴 스포츠 적재함보다 이게 더 수납 공간이 많더라고. 위아래 높이도 굉장히 높고 요 앞에 이 조수석도 이렇게 접으면은 길다란 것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 이제 웬만한 에스유브이보다 이 레이가 공간 활용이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촬영차로 쓰기로 결정을 했는데 이제 문제는 운전을 저희가 하는 게 아니고 직원이 운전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차가 완전히 깡통이어가지고 후방감지기도 없고 좀 <laughs> 여러 가지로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윤순님이 뭐 이것저것 막 달아놓기는 했는데 그래도 요즘 사람들이 운전을 하기에는 굉장히 좀 부족한 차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오늘은 그동안 달았던 것들이 뭐가 있고 이거를 좀 최소한적으로 이렇게 운전을 할 수 있으려면 어떤 것들이 또 추가가 돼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려고요.
네.
안녕.
안녕하세요.
제가 윤순님 유튜브를 봤는데 말입니다.
네.
평범치 않은 레이다이라고 재생 목록을 해놓으셨잖아요.
네.
무려 마지막으로 올린 게 사 개월 전이더라고요. 그 앞으로 요거를 뭔가 하실 생각이 없으십니까?
아니, 계획은 진짜 많은데 저희가 많이 바빴잖아요.
예.
막 우리 일상이 갑자기 순식간에 바뀌었거든요.
그, 그렇죠.
결혼 준비를 하면서부터 결혼을 해서 신혼여행 너무너무 덥고 사실 좀 제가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 차를 넘겨야 되지 않습니까?
맞아요.
촬영차로 써야 되는데
제가 기부를 할 생각입니다. <laughs> 던지기가 아니고 아주 좋은 마음으로 진짜 차량을 실제로 몰아야 되는 친구 두 명이 두 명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아마 몰 텐데 그 친구들이 굉장히 초보 운전이에요.
<laughs> 던지기 같던데? <laughs>
초보 운전은 뭐다? 일단 개방감이 좋아야 하고 차가 조금 작을수록 더 좋고 주차하기에 너무 편하잖아요. 레이가 아주 적합하다라는 생각을 해서 기부를 할 예정이에요.
어, 어, 던지기가 아니다.
정말로. 음. 기부지.
아,
나 레이 사랑해. 얼마나 내가 이뻐하는지 알지?
그러면 일단 이 차를 소개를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 일단 지금 보시는 이 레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식 보시다시피 베이지 컬러에 <laughs> 얼굴은 약간 저랑 닮은 약간 둥글둥글 귀염귀염하게 생긴, 저는 사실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이 얼굴을 굉장히 좋아해서 십이 년식을 선택한 것도 맞아요.
아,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 차량을 일 년 전에 구매했을 당시에는 정확히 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판다면 삼백도 못 받겠죠?
얼마? 어, 해봤어요?
아니, 그냥 느낌이가 그래요.
<laughs> 그래.
그리고
그리고 그 리모컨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게 이렇게 잘 안 돌아가더라고요.
그래도 뭐 돌아는 가니까.
어.
어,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십삼만 구천삼백팔십육 킬로미터를 달린 차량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아직 짱짱하다. 음.
운행한 지 이제 한 일 년 정도 되셨잖아요.
네, 일 년.
그동안 뭘 했는지 간략하게 좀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오, 생각보다 많은 것을 했어요.
네.
아, 일단 보시는 바와 같이 요 리모컨 키를.
리모컨 키.
네, 이게 아주 불편했거든요. 원래는 여기에 요거를 이렇게 차를 해서 이렇게 문을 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갔어야 됐는데 이 리모컨 키가 있음으로써 그냥 되는 것.
이 세상에. 어.
음. 그리고 보이시는 요거 핸들.
핸들.
네, 만족감이 가장 높은 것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실내 인테리어가 많이 바뀌기도 했고 얘가 그리고 무려 열선이 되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열선이 가능하고.
그렇지. 이 핸들은, 이거는 저번에 그 통째로 구입하셨던, 그죠?
맞아요. 그걸 어떻게든 해가지고 잘 성공했잖아요.
예, 예. 저 버튼들은 작동이 되는 건가요?
네.
예?
아니요? 네.
<laughs> 안 될, 안 될 텐데.
써보질 않았어. 그래, 안 돼요. 그리고 앞에 보이는 이 기어 노브도 제가 바꿨고요.
요게 원래 어디에 들어가던 기어봉이었죠? 이 친구가?
모하비. 얘는 모하비에 들어가는 친구인데 원래 기존 레이는 굉장히 앙상하고 작고 막 물론 제 손에는 좋은데 이 모하비 기어 노브로 바꾸면서 운전을 할 때 이 그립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레이는 얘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오,
앞으로도. 그 바로 위에 있는 이 안드로이드 올인원.
오.
요것도 제가 직접 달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이거 얼마짜리였어요? 안드로이드 올인원?
한 삼십만 원, 삼십몇만 원 했던 것 같아요.
아, 삼십몇만 원이었어?
삼십몇.
되게 비싼 거였네?
근데 그 값어치를 너무너무 하는데? 그 전에 기억나서 이거 라디오 있었잖아, 라디오.
<laughs> 맞아. 그 블, 블루투스 오디오도 안 되는 그 핸즈프리도 안 되는 그거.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심한데? 안 됐던. 맞아요.
어, 어, 어.
그리고 거기에 연결지어서 제가 여기에 이 마이크 구멍을 뚫어서
아, 맞다. 이것도 했었지. 어, 이거 되게 그 흔적이 잘 보이네요, 이거는.
네, 이거 했어요. 얘는 운전자가 볼 일이 없어요.
이거
진짜 눈에 별로 안...
<laughs>
아마 diy 한 걸로만 따지면 아마 거의 한 이십 개 정도가 될 텐데 그 안에서 가장 성취감도 있었고 하고 나서 너무너무 만족했던 diy 일, 이, 삼예요.
음. <laughs> 이게, 이게 일, 이, 삼이야?
여, 여기가. 아니죠. 일, 이, 삼이죠.
아, 일, 이, 삼.
예.
올인원 일.
예. 그 다음 삶의 질이 확 바뀐 diy 중에 하나가 이 하이패스 룸미러.
오, 오.
어, 이 친구는 진짜 없었을 때는 제가 실제로 항상 이 통행권을 끊고 돈을 내고 이게 너무 익숙하지 않고 자꾸 지나치고 이러면서 미납금이 생기고 이러면서 굉장히 불편했는데 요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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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바로 삶의 질이 올라갔던.
맞아, 맞아. 요, 요것도 다 되나요? 이티씨, 요, 이렇게 이티씨가 있는데, 저거 뒤에서 불이 이렇게 헤드라이트가 비치면 얘가 깜깜해지는 기능이거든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아, 돼요?
그럼요.
어, 그래요?
어, 그럼요. 다 되죠. 이거 완전 순정이거든.
어. 근데 요 친구는 말입니다.
응.
여기 제가 알기로는 그 하이패스 인식하는 그 칩인데, 요거 어디, 어디 이렇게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원래 붙여, 붙이는 게 맞는데 뭔가 요렇게 다니면은 더 이렇게 교감이 빨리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제가 이렇게 냅둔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이유가 있어. 일부러 안 붙인 거예요.
아, 일부러.
네, 그렇게 거슬리지.
아, 그리고 요것도 다셨잖아요.
맞아요.
블랙박스.
블랙박스.
어.
기존 거가 블랙박스가 녹화도 전혀 안 돼 있었고 심지어 화질도 너무 안 좋고 이래갖고 제가 투 채널로 달았거든요.
음, 음, 음.
이 후방도 나오는 요걸로 바꿨죠.
어, 저기 뒤에도 달려있지.
맞아요.
이거 얼마짜리였어요? 블랙박스가?
아, 아니야. 돈이 안 들었어요.
왜?
저 이거 썬팅 할 때 거기 사장님이 선물로 주셨었어.
어. 아, 썬팅도 했잖아요, 참.
네.
썬팅도 요게 처음에 그냥 약간 보랏빛 오래된 듯한 그런 쓰리엠 굉장히 십 년 넘은 듯한 썬팅지였는데, 요것도 옵-, 옵티멈 썬팅 사장님이, 이거 제 아반떼도 렉스턴도 이 사장님이 해주셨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나 썬팅 아까워서 갑자기 안 주고 싶어. 이거 진짜 좋은데. 그랜저보다 좋아.
<laughs> 실내가 이게 단가?
아니에요. 더 있어요. 지금 이 보이시는 투톤, 그레이와 블랙 이 투톤 시트도 직접 다 바꾼 겁니다.
아, 맞다.
네.
시트도 바꿨잖아요. 중고로 사가지고.
그래, 그래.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실내에 딱 탔을 때 제 눈에 보이는 건 다 바꾼 것 같아.
어. 네. 그, 그래요.
생각보다 많이 바꿨네.
어, 어, 어.
여기에 있는 요것도 통째로 제가 바꿨습니다. 이, 이렇게, 이 선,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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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어, 선글라스 넣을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뒤 볼 수 있고,
저, 어, 어, 어. 어, 선글라스가 들어가네?
어, 들어가요.
아, 그렇구나.
음. 이 지금 등들도 다 엘이디 등으로 제가 다 바꿨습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원래는 그 노란 등이었는데 엘이디로 싹 다.
그러네, 그러네.
이 뒤에는 실제로 구매를 했을 때 아예 안 나왔었어요, 원래 불이.
어.
근데 이것도 제가 야, 어, 나와요.
<laughs> 어? 지금 약간 깜빡깜빡거린 것 같은데요?
왜 그러지? 어, 됐다.
어?
이렇게 나와요.
예, 예, 예.
네. 어?
어, 안 들어온다.
어, 나와요.
어?
네.
뭐가 약간 잘못된 것 같은데요?
나와요.
어, 그래요? 실내는 요 정도가 끝인 것 같은데, 이 중에 제일 어려웠던 게 뭐예요?
핸들이죠.
핸들.
그래서 이거는 결국에는 저 혼자 못하고 다 훼사원님 찾아갔었잖아요, 그때.
맞아요. 이게 그리고 핸들을 요 잡는 요것만 산 게 아니고 요 안에 들어가는 그 컬럼이라 그러나? 그거를 통째로 어디 무슨 폐차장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laughs> 그리고 적은 돈과 시간도 얼마 안 걸리는데 만족도가 진짜 높았던 디아이와이가 하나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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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았어.
아, 아,
식빵등은 진짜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워요.
아. 어.
너무.
아, 이거 아직도 잘 들어오네?
어, 잘 들어와요.
난 금방 고장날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뻐 이뻐 이뻐.
<laughs>
그리고 잘 생각해봐요 훼사원님. 제가 프로포즈 할 때도 이 식빵등이 없었다면 그런 이쁜 장면이 연출될 수 있었을까? 절대 아니야.
그, 그렇죠, 그렇죠.
네.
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거 진짜 이뻐요.
약간 근데 뭔가 이렇게 그, 예. 지금까지는 뭔가 옵션을 추가한다거나 더 이쁘게 만든다던가 업그레이드 목적으로 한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차를 사갖고 왔을 때 뭔가 좀 하자가 있어서 수리를 했던 건 뭐가 있죠?
고쳐 탄 거? 아니야. 타다가 제가 다 고장 냈던 건데 처음에 하자가 있었던 건 없었어.
<laughs>
이, 이 보시는 이 후드리프트.
아, 맞아. 이게 잘 안 올라갔었지?
어, 그쵸. 이게 그래서 제가 막 머리 받쳐서 막 뭐 꺼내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슝.
아, 맞아, 맞아. 어,
아, 그리고 또 제가 타다가 갑자기 안 나오기 시작한 이 브레이크 등도 제가 직접 전등을 다 갈았었습니다.
네. 네. 오, 오. 이 안에 들어가 있던 전구였나요?
응.
근데 하여튼 이거는 고장나 있었던 게 아니고 타다.
내가 고, 고장 낸 거지.
<laughs> 그리고 또 뭐 없나요? 안가?
귀뚜라미.
아, 귀뚜라미. 에어컨을 켜면 <laughs>
아, 너무 심각하지, 소리가.
저 안에 보이는 이 풀리 벨트 저게 돌면서 이게 약간 헛돌면서 나는 소리거든요. 근데 이거를 저번에 소리가 나가지고 제 차고 와갖고 그때 라이브 하면서 했었나?
응.
요 알터네이터 풀리도 바꾸고 저 벨트도 바꾸고 막 이렇게 했는데 얼마 나갔어요 이거?
그러니까 한 삼 개월? 삼 개월 안 나다가 갑자기 났어요.
삼 개월?
제가 레이를 안 타기 시작하게 된 게 강남을 많이 가게 됐는데 발렛을 많이 하다 보니까 발렛 아저씨들이 깜짝깜짝 놀라셔. <laughs> 그래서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 얘 고질병이래요. 이거를 맨날 제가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부끄러웠다.
예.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여기서도 뭔가 또 한 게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이거 이, 이 가스리프트라고 해야 되나?
그죠?
이거 뭐야?
이것이 후드 리프트.
diy 작업을 하다 보니까는 생각보다 이 본넷에 열 일이 너무 많더라고요. 자꾸 배터리 분리를 해야 되니까.
맞아.
그 다음 제가 또 편하기 위해서 한 게 요거죠. 요거를 돌리면은 배터리가 분리가, 이게 분리가 되는 거고, 이렇게 잠그면은 다시 되는 거.
음, 음. 음.
요것도 이제 제가 diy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는 아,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겠다 해서 요것도 달고 요것도 달았던 거죠.
음. 생각해보니까 엔진오일도 갈았잖아.
엔진오일도 갈았지.
직접.
사자마자. 맞아요.
어, 근데 생각보다 뭘 많이 하긴 했네요.
그니까
그죠? 저 와이퍼도 바꾼 거고, 새 거고.
맞네. 와이퍼도 제가 직접 갈았죠.
어, 거의 한 이십까지 해놨네.
그래.
그러면 지금까지 한 작업이 비용이 다 합치면 대충 얼마나 될까?
저는 그래도 막 굵직굵직한 걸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진짜 제일 비싼 게 안드로이드 올인원이었거든요. 그게 삼십만 원짜리. 어, 백만 원 안 썼을 것 같은데 나?
그래? 제가 대충 계산해 봤거든요.
응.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내가?
<laughs> 그동안.
이 차에다가.
내가요?
예, 이 차가 오백만 원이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를 더 사용을 하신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차를 주게 된다면 꼭 이 기능은 좀 추가를 해야겠다, 아니면 이거는 꼭 고치고 줘야 되겠다 싶은 것들 있어?
그래. 후방감지기.
후방 감지기.
이 후방감지기는 진짜 꼭 달아줘야 되는 게, 안 그래도 이 친구가 평면이기도 하고 괜히 주차 턱을 잘못 모르고 센서만 믿고서 뒤로 후진하다가 저처럼 이렇게 운전에 능숙한 저도 이렇게 뒷범퍼를 한 번은 해먹어요.
어. 어? 아, 그러네.
네, 제가 해먹었거든. 제가 진짜 혼자서 사고 낸 적이 없는 애거든. 한 번도. 나는 주차하다가 단 한 번도 긁어본 적이 없는데 이 레이를 사고 제일 첫 번째로 해먹은 게 바로 이거였어요.
어. 어.
그냥 냅다 뒤를 박아버린 거지.
벽에다 박았었나요?
뒷벽에다가. 그치.
<laughs> 아니, 이게 후방 감지기도 없지만 후방 카메라도 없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 올인원을 설치를 하기는 했지만 그, 그거는 안 해놨어.
아,
후방 카메라는. 이게 있다가 없으면 역체감이 굉장히 심해.
굉장히 심해.
어, 그냥 원래 없던 차를 타면 몰라도 이게 막 후방 카메라고 뭐 감지기고 다 됐다가 갑자기 이게 없어버리면 주차가 엄청 무섭거든.
어, 맞아. 어, 센서는 해야 돼. 이 차를 지금 사용할 친구들이 완전 초보 운전이어갖고 이건 없으면은 좀.
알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후방 감지기 플러스 후방 카메라.
그치. 이것도 바꿔주고 싶어요. 너무 오래돼서 얘가 막 다 들떠가지고 이게 조금 너무 지저분해서 그냥 새 걸로.
아, 요거 이 엠블럼 저기 신형 기아 마크 달아주면 되겠다.
이거는 뗐다가 붙여주기만 하면 되니까. 네. 그래, 신형 기아 마크로 기아 이렇게 바꿔주는 거지.
그, 그 킨, 질.
그 다음 여기 보이신 이 사이드 미러, 얘가 지금은 수동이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그 친구들이 주, 주로 많이 가는 촬영지가 아마 강남일 건데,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 어, 사이드미러 접어주세요 이거를 얘기를 진짜 많이 하시는데 네 이러고 내려 제가 이렇게, 이렇게 접고 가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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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렛 주차 같은 걸 많이 하니까.
어어어어 어, 무조건 이 사이드 미러를 접는 버튼이가 없습니다.
아, 아, 그러네. 이거는 원래 여기 앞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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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러네.
네, 얘는 없어요.
어, 근데 미러 조절은 되잖아요.
어, 없네. 그치?
그죠?
네. 그래서 이 친구는 제가 전동식 사이드미러를 원래 달려고 했으나 두려움에 사 개월 동안 미루고 있는 저의 숙원사업.
<laughs> 제가 봤는데 윤수님이 몇 달 전에 요거를 샀어요.
응.
그 어디서 산 건지 모르겠지만 정체모를 순정 부품은 아닌데 하여튼 뭐 이상한 걸 샀어. 딱 보고 아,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렇게 먼저 처음부터 말하더라고 저한테.
<laughs> 그렇게 그렇게
근데 보통은 나 이 작업 할 거야 라고 말하면은 그래 열심히 해봐 이러면은 약간 한 이 탄 정도 나오는 이런 느낌인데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거는 칠, 팔 탄을 간다는 거거든.
어, 어, 어. 아니 너무 택도 없는 걸 사다 놨더라고.
그래?
그래서
그 다음은 요거는 사실 뭔가 옵션 추가는 아니고 이건 정말 필수로 해야 돼가지고 제가 미리 구매를 해놓은 게 있는데, 요 친구가 어느 순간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있어서 얘가 막 땅을 끌고 다녔거든요.
네. 네. 아. 아.
근데 나는 뭐가 내려와 있길래 이게 뭘까 했는데 이게 이렇게 벗겨졌어요 다.
이것은 머플러인데?
맞아. 제가 그래서 거꾸로 이거를 오히려 접어서 올려놨어요 일단.
아, 요 밑바닥이 요게 껍데기가 이렇게 벗겨졌나 봐.
맞아요.
여기가.
응.
그래서 여기 뜯어졌는데 아예 이렇게 올려놨다.
응.
어, 이거 왜, 왜, 왜 그렇게 됐죠?
그것은 정확히 모르겠는데 요것도 저기 집에 다 있어요. 사놨, 맞아요, 사놨어요.
창고에 있던 그거잖아. <laughs>
근데 아우, 생각만 해도 현기, 생각만 해도 현기증 나. 그래서 아직 안 하고 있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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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왜 얘기를 안 했어? 사다만 놓고?
엄청 까먹었지.
<laughs> 그래? 그러면 요 정도만 수리를 함...
아니요. 정말 중요한 거 있죠.
예.
그 친구들 아이라고 했잖아.
네네네네.
귀뚜라미가 소리가 나선 안 돼.
<laughs>
귀뚜라미 잡아야 돼. 사실 파워 당당한 저도 뭐 고질병이에요. 하하하하 막 이렇게 하는데 이 친구들 아마 속으로 이러고 가만히 있을 거야. 이게 어떨 때 제일 창피하냐면은 신호대기. 어느 정도냐면요. 이게 진짜 이거 겪은 사람만 알 텐데 창문을 내리고 고개를 돌려서 제 차를 쳐다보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횡단보도를 건너시다가 귀뚜라미 소리가 날 때 동시에 딱 쳐다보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조금 일이 큰데, 저도 레이가 똑같은 문제가 있어가지고 벨트 걸려있는 동그라미 저거를 풀리라고 하는데 저 아래에 있는 거를 다 바꿨거든요. 하여튼 그래서 제가 뭔가 제 생각에 레이 die를 지금 사 개월 정도 멈춰 계시고, 그러니까 이거를 뭔가 윤수님 채널에서는 다시는 안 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에에에 에에에
아니 그게 아니고 나도 억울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가 레이 하면은 막 회사한테 가지 왜 자꾸 고생하냐고.
그래서 제 채널에서 한번 해보려고요.
아, 아, 오빠가 해줄 거야?
이, 이 같이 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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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어어. 그리고 이게 이제 뭐 옛날처럼 이렇게 막 세워라 내워라 작업할 수 있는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둘이 후딱후딱 고쳐가지고 빨리빨리 이렇게 일을 하도록 줘야 될 거잖아, 차를.
맞아. 시월 전에 줘야 돼.
두 달 남았는데.
근데 나 갑자기 조금 심각한데 이거 촬영차로 아예 줘버리면은 오빠 그랜저 뜰 땐 난 못 타.
응. 블랙스턴. 이제 일종 보통 면허 딸 거잖아. <laughs> 여러분 조만간 레이로 다시 뵈어요. 잘 한번 고쳐가지고 완성된 모습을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뵈어요.
Running with the devil, rolling down the road.
근데 약간 타이어 공기압이 없는 느낌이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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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압도 체크해봐야겠다. 아, 얘가 공기압 센서가 없어.
이거 왜 에어컨이 안 나오냐?
아, 이거, 아, 나 이거 뭔지 알아. 기름이 너무 없어서 그래.
기름이 없으면 에어컨이 안 나와?
그랬어. 기름이 진짜 없어. 이런 털털털털털털 소리가 나면서 주유 소리 들어갔었어.
그래?
어.
오만 팔천 원 들어갔네. 진짜 기름이 하나도 없었나봐. 이제 에어컨이?
어?
어?
왜 이래?
어? 어? 나온다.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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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어, 나와요. 거봐. 아까 기름이 없어서 그런 거야. 그래, 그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휴, 깜짝아. 어휴.
어, 새로운 사실.
뭔 찌르르르 소리가 뭐냐.
<laughs> 이거 뭔, 이거 뭔 소리냐? 어?
어?
어? 이건 또 뭔 소리야?